아무 말도 들리지 않는 정적의 틈에서 삶의 방향이 바뀌는 순간이 태어납니다. 그 조용한 틈은 오래 기다린 해답이 모습을 드러내는 자리입니다. 모든 격한 흐름이 잠시 멈추는 그 찰나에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그곳에서 톨레의 가르침은 한 줄기 낮은 숨결처럼 스며듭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흔히 거창한 시각화와 강렬한 의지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에크하르트 톨레가 제시하는 끌어당김의 본질은 그와는 다른 곳에 자리합니다. 그는 조용히 말합니다. 가장 강력한 창조의 힘은 고요 속에서 깨어납니다. 싸우지 않고 밀어내지 않으며 단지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머무는 것. 그것이 우주의 흐름과 하나가 되는 유일한 길입니다. 에크하르트 톨레는 끊임없는 갈등과 내면의 압박 속에서 오래 방황했습니다. 그는 한밤의 절망을 지나 어느 날 갑작스러운 고요에 잠식되듯 이끌렸습니다. 그 경험은 이름 붙일 수 없는 확장의 시작이었고 그의 철학을 세우는 토대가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지금 이 순간의 정숙함을 통해 삶의 뿌리를 새로 조명하는 길을 걸었습니다. 톨레가 겪은 변화는 단순한 깨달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존재의 차원 자체가 이동하는 경험이었습니다. 오랫동안 자신을 괴롭히던 생각의 소음이 한순간 멈췄을 때 그는 생각 너머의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 자리에는 두려움도 불안도 없었고 단지 존재 그 자체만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 경험 이후 톨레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끌어당기려 애쓰는 모든 것은 이미 지금 이 순간 안에 씨앗으로 존재한다는 사실을. 문제는 우리가 과거의 상처와 미래의 불안 사이를 끝없이 오가며 현재라는 창조의 공간을 놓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톨레의 핵심 사상은 순간의식이 삶 전체를 다시 빚어낸다는 이해에서 출발합니다. 과거의 그림자와 미래의 불안을 놓을 때 마음의 결이 부드럽게 정렬됩니다. 그 결은 현실의 미세한 신호를 퍼뜨리며 새로운 선택의 문을 엽니다. 이 신호는 외부를 바꾸기보다 내면의 자리를 바로 세우는 힘으로 작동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실천하면서 좌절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원하는 것을 강하게 생각하고 시각화하지만 정작 마음 깊은 곳에서는 결핍을 느끼고 있습니다. 톨레는 이것을 저항이라고 부릅니다. 저항은 지금 이 순간을 부정하고 다른 무언가가 되어야 한다고 믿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저항이 있는 곳에 창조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톨레가 말하는 현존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생각의 흐름에서 한 발짝 물러나 순수한 의식의 자리에서 삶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는 판단도 비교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있는 그대로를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것. 그 순간 우리는 에고의 좁은 틀에서 벗어나 무한한 가능성의 장에 연결됩니다. 에고는 항상 무언가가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더 많이 가져야 하고 더 나아져야 하며 더 증명해야 한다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현존의 상태에서는 이미 충만함을 경험합니다.
이 충만함이야말로 진정한 끌어당김의 출발점입니다. 결핍에서 나온 욕망은 더 많은 결핍을 끌어당기지만 충만함에서 나온 의도는 자연스럽게 현실화됩니다. 톨레는 시간에 대한 우리의 관계를 재정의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생각의 흔적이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상상입니다. 진짜 삶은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의 시간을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며 보냅니다. 이것은 삶의 에너지를 허상에 낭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현존할 때 우리는 삶의 에너지를 온전히 지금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 집중된 에너지가 바로 창조의 힘입니다. 톨레는 또한 고통의 몸이라는 개념을 제시합니다. 이것은 과거의 감정적 상처들이 축적되어 만들어진 에너지장입니다. 고통의 몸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작동하며 부정적인 상황을 반복적으로 끌어당깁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부정적 에너지를 먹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이 패턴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은 의식의 빛으로 그것을 비추는 것입니다. 고통의 몸을 인식하는 순간 우리는 그것과 동일시되지 않게 됩니다. 인식 자체가 변화의 시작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에서 감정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톨레는 감정을 억지로 만들어내려 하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대신 지금 느껴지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끼라고 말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 그것을 밀어내거나 긍정적인 감정으로 덮으려 하지 마십시오. 그저 그 감정을 온전히 느끼고 관찰하십시오. 저항 없이 느껴진 감정은 자연스럽게 변화하고 흘러갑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감정 아래에 있는 평화를 발견합니다. 이 평화가 진정한 끌어당김의 주파수입니다. 흐름이 고요하게 가라앉는 순간 전해지는 감정은 따뜻한 울림처럼 몸을 감쌉니다. 오래 억눌렀던 무게가 천천히 풀리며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이 깊어집니다. 그 눈빛은 더 이상 두려움의 흔들림이 아니라 넉넉한 수용의 움직임이 됩니다. 그 순간 세상은 조금 느려지고 내면의 문장은 새로운 뜻으로 다시 적힙니다. 톨레의 가르침을 따라 현존의 자리에 머물 때 일어나는 변화는 미묘하지만 깊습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삶의 질감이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같은 상황이 다르게 느껴지고 같은 사람이 다르게 보입니다. 이것은 외부가 변한 것이 아니라 내면의 렌즈가 맑아진 것입니다. 맑은 렌즈를 통해 우리는 삶의 진짜 가능성을 보기 시작합니다. 톨레는 우리에게 생각과의 관계를 바꾸라고 제안합니다. 생각이 우리를 정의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생각을 관찰하는 의식 그 자체입니다. 생각은 하늘을 지나가는 구름과 같습니다. 구름을 바라보는 하늘이 우리의 진짜 본질입니다. 이 인식이 자리 잡을 때 생각의 폭풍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게 됩니다.
그 중심에서 우리는 삶을 창조적으로 응답할 수 있습니다. 많은 영적 가르침이 세상을 초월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톨레는 세상을 초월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깨어있으라고 말합니다. 일상의 모든 순간이 깨어있음을 연습하는 기회입니다. 설거지를 할 때 설거지에 온전히 있고 걸을 때 걷기에 온전히 있는 것. 이런 평범한 순간들이 실은 가장 강력한 영적 수행입니다. 현존은 특별한 장소나 시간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톨레가 강조하는 또 다른 핵심은 수용입니다. 수용은 체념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과 싸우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현실과 싸울 때 그 저항 에너지가 더 많은 투쟁을 만들어냅니다. 반대로 지금을 수용할 때 새로운 가능성의 문이 열립니다. 수용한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수용의 공간에서 나오는 행동은 저항에서 나온 행동보다 훨씬 효과적이고 자연스럽습니다. 그것은 강물이 흐르듯 힘들이지 않으면서도 강력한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톨레는 내면의 공간에 대해 자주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생각과 감정 사이의 틈입니다. 두 생각 사이의 짧은 정적입니다. 이 공간을 알아차리고 그 안에 머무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이 공간에서 우리는 형상 없는 의식 자체를 경험합니다. 여기에 진정한 자유가 있고 진정한 창조력이 있습니다. 이 내면의 공간이 넓어질수록 삶은 더 가벼워지고 더 풍요로워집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톨레의 방식으로 이해하면 이렇게 됩니다. 원하는 것을 간절히 바라는 대신 내면의 평화를 먼저 찾습니다. 평화의 상태에서 의도를 설정하되 결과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할 수 있는 일을 온전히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주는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좋은 방식으로 응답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에고의 좁은 시야가 아닌 존재의 지혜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톨레는 기다림의 의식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래의 어떤 시점에 행복해질 거라고 믿으며 삽니다. 승진하면, 결혼하면, 돈을 벌면 그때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미래는 절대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미래가 오면 그것은 지금이 되고 우리는 또 다른 미래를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이 패턴에서 벗어나는 길은 지금 이 순간의 충만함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미 온전하다는 것을 알 때 미래는 자연스럽게 펼쳐집니다. 우리가 톨레의 가르침을 일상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아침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단 한 호흡에 집중하며 하루의 중심을 잡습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끼는 단순한 행위가 우리를 현재로 데려옵니다. 이 첫 호흡이 하루 전체의 질을 결정합니다. 의식적인 호흡은 생각의 흐름을 잠시 멈추고 존재의 자리로 돌아오게 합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 이 짧은 순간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걷는 동안 발바닥의 감각을 의식하듯 느끼며 현존의 자리를 조용히 일굽니다. 발이 땅에 닿는 느낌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왼발 오른발의 리듬을 의식합니다. 이것은 단순해 보이지만 강력한 현존의 수행입니다.
걷기 명상은 움직임 속에서 고요를 발견하는 방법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보다 걷는 과정 자체가 의미가 됩니다. 하루 중 잠시 멈춰 몸 안에서 흐르는 자그마한 감각에 귀를 기울입니다. 의자에 앉아 몸의 무게를 느낍니다. 손 안의 온기를 느낍니다. 가슴의 미세한 움직임을 관찰합니다. 이렇게 몸과 연결될 때 우리는 자동적인 생각의 패턴에서 벗어납니다. 몸은 항상 지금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몸의 감각에 주의를 주는 것은 현재로 돌아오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일상의 활동을 할 때도 현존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설거지를 하면서 물의 온도를 느낍니다. 그릇의 촉감을 의식합니다. 비누 거품의 감각을 관찰합니다. 이렇게 평범한 일을 의식적으로 할 때 그것은 명상이 됩니다. 톨레는 이것을 일상 속에 깨어있음이라고 부릅니다. 특별한 시간을 따로 내지 않아도 삶 자체가 수행의 장이 됩니다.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도 현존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진정으로 듣습니다. 다음에 할 말을 생각하는 대신 지금 이 순간 들리는 말에 온전히 귀 기울입니다. 상대방의 눈을 보며 그 존재를 느낍니다. 이런 질에 있는 대화는 관계를 변화시킵니다. 우리가 현존할 때 상대방도 자연스럽게 현존하게 됩니다. 그 공간에서 진정한 소통이 일어납니다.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가 가장 중요한 수행의 순간입니다. 화가 나거나 불안하거나 슬플 때 그 감정을 억누르지 않습니다. 동시에 그 감정에 완전히 휩쓸리지도 않습니다. 대신 내면의 관찰자가 되어 그 감정을 지켜봅니다. 이것은 마치 해변에 앉아 파도를 바라보는 것과 같습니다. 파도에 휩쓸리지 않으면서 파도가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을 봅니다. 이 관찰의 공간에서 감정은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잠들기 전에는 떠오른 생각을 관찰하듯 바라보고 흘려보내며 마음을 비웁니다. 침대에 누워 몸의 긴장을 하나씩 풀어줍니다. 생각이 올라오면 그것을 따라가지 않고 단지 알아차립니다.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마음이 자연스럽게 고요해지도록 허용합니다. 잠들기 전의 의식 상태가 다음날 아침의 상태에 영향을 줍니다. 평화로운 마음으로 잠들면 평화로운 마음으로 깨어납니다. 톨레는 감사에 대해서도 독특한 관점을 제시합니다. 미래의 무언가를 얻기 위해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이미 주어진 것들에 대한 깊은 인식이 감사입니다. 숨 쉴 수 있는 것, 보고 들을 수 있는 것, 살아있다는 것 자체. 이런 기본적인 것들에 대한 감사가 삶의 기반을 바꿉니다. 감사는 결핍의 마음을 풍요의 마음으로 전환시킵니다. 이 전환이 일어날 때 삶은 자연스럽게 더 많은 감사할 거리를 가져다 줍니다.
고요가 시작점이 될 때 삶은 더 이상 복잡한 설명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부드러운 중심이 자리를 잡으면 선택은 자연스럽게 흐르고 길은 스스로 열립니다. 우리가 현존할 때 삶은 마법처럼 펼쳐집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니라 존재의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톨레의 가르침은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가 익숙한 방식과 다를 뿐입니다. 우리는 평생 생각하고 계획하고 노력하는 것이 삶이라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톨레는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존재의 상태에서 모든 것이 저절로 일어납니다. 이것을 믿기 어렵다면 작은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현존을 연습하십시오. 그 몇 분이 점차 확장되어 삶 전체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톨레의 방식으로 실천한다는 것은 결국 이것입니다. 밖에서 무언가를 얻으려 애쓰기보다 안에서 이미 온전함을 발견하는 것. 그 온전함이 인식될 때 외부 세계는 자연스럽게 그것을 반영합니다. 우리가 찾던 모든 것은 사실 우리 안에 이미 존재했습니다. 단지 생각의 소음 때문에 그것을 보지 못했을 뿐입니다. 이제 그 소음을 잠시 멈추고 내면의 고요를 들어보십시오. 그 고요 속에 모든 답이 있습니다. 톨레의 메시지는 단순하지만 심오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있으십시오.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미래의 걱정을 놓으십시오. 지금 여기에 완전히 현존하십시오. 그 현존 속에서 삶의 기적이 펼쳐집니다. 당신이 찾던 평화, 기쁨, 풍요, 사랑 모든 것이 이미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단지 그것을 인식하기만 하면 됩니다. 인식이 곧 변화입니다. 의식이 곧 창조입니다. 현존이 곧 끌어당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진동을 나눠주세요. 우리 모두는 같은 의식의 바다에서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의 깨어있음은 전체의 깨어있음에 기여합니다. 여러분의 현존이 세상을 더 밝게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십시오. 그 한 호흡 안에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과거도 미래도 아닌 지금 이 순간의 완전함을 느껴보십시오. 톨레가 전하는 메시지의 핵심은 결국 이것입니다. 삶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복잡하게 만들 뿐입니다. 고요 속에 머물 때 모든 것이 명확해집니다. 그 명확함 속에서 올바른 행동이 저절로 일어납니다. 애쓰지 않아도 되고 싸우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존재하고 허용하고 흐르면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끌어당김의 비밀입니다. 이것이 삶의 진짜 마법입니다. 오늘부터 하루에 한 번이라도 멈춰 서십시오. 생각의 흐름에서 벗어나 순수한 존재를 경험해 보십시오. 그 짧은 순간이 삶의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톨레의 길은 노력의 길이 아니라 내려놓음의 길입니다. 저항의 길이 아니라 수용의 길입니다. 되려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존재하는 길입니다. 이 길 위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발견합니다.
그 자유 속에서 삶은 우리가 꿈꾸던 것보다 더 아름답게 펼쳐집니다. 고요한 틈에서 시작된 여정이 무한한 가능성으로 확장됩니다. 지금 이 순간 그 여정이 시작됩니다.